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الله أكبر. أشهد أن لا إله إلا الله.
오직 한 분이신 창조주 알라를 믿는다. أن تؤمن بالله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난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데에서 제가 세 개의 카테고리를 나눠서 그분은 실제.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샤하다를 하겠습니다.
أشهد أن
샤하다 하기 전에 여기 우리 대표로 여기 지금 보시면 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 일 번, 이 번, 삼 번 적혀져 있어요. 그죠?
나는 나의 의사와 소원으로 이슬람교에 입교하여 무슬림으로서 의무를 다할 것을 선사합니다.
예, 이 번.
나는 이슬람을 나의 종교로, 알라를 나의 주님으로, 무함마드를 나의 사도로, 꾸란을 나의 지표로 삼을 것을 선서합니다.
네, 삼 번.
나는 오직 한 분이신 알라와 그분의 천사들, 예언자들과 성서들, 최후의 심판일과 정명을 믿어 이를 선언합니다.
음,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 네, 우리 내용에 대해서 아마 깊이 생각도 하고 지금 이제 결심도 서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알라, 알라를 믿고 그분의 천사들과 그리고 예언자들, 성서들, 그리고 최후의 심판일과 증명을 믿겠습니다를 선언하셨습니다. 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 아슈하두, 아슈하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 와 아슈하두 안나 무함마단 아브두후 와 라술루후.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아슈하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 와 아슈하두 안나 무함마단 라술룰라. 알라후 악bar.
알라후 아크bar 왈릴라힐 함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한 샤하다는 아주 짧고 짧고 함축성 있는 문장이지만 그 속에는 여러분들이 평생 짊어지고 가셔야 할 모든 신앙의 의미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신 샤하다가 여러분의 삶, 이전에 있었던 삶을 다 네, 이렇게 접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슬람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샤하다의 의미를 항상 마음속에 그리고 또 말로서 실천적으로 옮겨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